네, 일단 제가 옆에서 질문 드릴 테니까 카메라 보시면서 이거 보시면서 말씀해 주시면 돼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달리고 있는 서른다섯 살 목승훈이라고 합니다. 비니랑 장갑은 케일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비니는 오만 원에서 육만 원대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장갑은 한 삼, 사만 원 했던 것 같고요. 지금 옷이랑 바지는 온에서 나온 제품입니다. 그리고 옷 안에는 지금 세 겹이 더 있는데 경량 패딩이랑 그리고 지금 피스테랑 그리고 얇은 긴팔 소재 입고 있습니다. 온에서 나온 타이즈는 한 십만 원, 십일만 원 했던 것 같고, 바람막이는 한 십칠만 원, 십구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양말은 씨이피 오만 구천 원, 사만 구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신발은 온에서 나온 클라우드 몬스터 하이퍼입니다. 이십구만 구천 원인가 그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러닝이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는 땀이 안 나 있는 상태라서 최대한 보온을 좀 해야 하는 상황이라 네 겹 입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금 땀이 나면 한 겹씩 벗어 나갈 수 있도록 좀 그렇게 스타일링을 했고, 손이나 귀 이런 신체 끝에 있는 부분들은 추우면 체온이 확 떨어지기 때문에 장갑은 이것도 기모 소재라서 따뜻하고 또 비니로 이제 귀를 덮을 수 있게 그렇게 스타일링 했습니다. 이제 너무 추우면 요런 버프 앞면을 좀 가릴 수 있게 이런, 이런 버프가 귀도 가릴 수 있거든요. 다양하게 스타일 연출할 수 있어서 제가 뛸 때는 버프를 이제 끼고 뛰었는데 다 뛰고 나서 지금 벗은 상태거든요. 그런 식으로 이제 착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온러닝도 의류들이 좀 가볍게 이쁘게 나와서 좋아하고 케일 제품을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많이 착용하고 있습니다. 삼월달에 열리는 서울 마라톤은 두 시간 사십구 분을 목표로 일단 못해도 그만이니까 뛰어보도록 하고, 팔월에는 제가 트레일 러닝 유티엠비라는 대회를 나가게 돼서 그거를 무사 완주하는 게 목표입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썬코치 채널 운영하고 있는 썬코치입니다. 반갑습니다. 올해 오십삼 세입니다. 조깅화는 노바블라스트 십구만 원대고요. 양말은 씨이피 제품이고, 어, 오만 원대. 위에는 바지가 있는데 보세입니다. 타이즈하고 요거 해서 한 오만 원 정도 보시면 됩니다. 네. 상의는 안에는 데카트론 티셔츠가 한 장 있고요. 그리고 위에 바람막이, 어, 가격이 잘 기억이 안 나요. 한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정도 하는 그런 가격인 것 같아요. 데상트 제품입니다. 그리고 위에 조끼는 데카트론 제품인데 이거는 이만 원대로 알고 있어요. 비니는 어, 이것도 보세 비니. 장갑은 아식스 장갑입니다. 좀 두꺼운 장갑이에요. 한 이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체적으로 가성비 좋은 그런 제품들로 사용하고 있어요. 추위 때문에 제가 많이 입었죠. 그래서 하의는 두 개를 입었고요. 상의도 한 네 개 정도 입었는데 이 정도는 입어야 그래야 땀도 잘 나고 워밍업 잘 되면서 몸에 부상이 없이 잘 할 수 있어요. 예. 조깅을 하기 전에 체조하고 스트레칭을 한 오 분 정도 천천히 해주시고요. 이제 슬로우 조깅부터 시작해서 자연스럽게 페이스가 올라가도록 네, 워밍업을 한다 생각하시고 자유롭게 조깅을 하면 됩니다. 서브 쓰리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저는 그 시각장애인 마라토너와 같이 그 가이드 러너로 나가기 때문에 그분에게 맞는 그런 페이스로 뛸 예정이에요.
시작하면 될까요?
네.
네, 그러면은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송찬석이라고 하고요. 올해 오십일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 입고 있는 이 바람막이 자켓은 나이키에서 산 거고요. 가격은 한 칠만 오천 원 정도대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입었던 옷도 나이키고 한 삼만 원, 삼, 사만 원 정도대로 예, 기억하고 있습니다. 저는 뭐 나이키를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지만 신발도 나이키고요. 인빈서블인데 이십일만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양말은 미즈노 양말입니다. 미즈노. 예, 뭐 한 사천 원, 오천 원? 예. 이 레깅스는 이제 나이키는 아니지만 이거는 이제 그 울트라 마라톤 뛰시는 분에서 만든 전문 레깅스. 이거 레깅스는 뭐 얼마 안 해요. 한 이만 원 정도? 겨울철에 춥다고 해서 옷을 너무 많이 껴입고 뛰게 되면은 한 십 분만 뛰어도 이제 땀이 나기 때문에 몸이 더워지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입었던 옷들이 젖게 되고 몸이 많이 무거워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게 되고 오히려 더 저체온증 같은 것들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겨울철 달리기 할 때는 너무 많은 걸 껴입지 말고 추워 보이십니다라고 할 정도의 복장을 입고 뛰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 달리기의 장점은 뭐 일 박 이 일 얘기해도 끝이 없을 정도로 <laughs> 너무 좋은 장점들이 많은 운동이고요. 그리고 달리기의 최고의 장점은 뭐냐면 어, 달리다 보면은 되게 좋은 에너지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몸에서 그런 좋은 호르몬들이 나와서 달리기를 끝나고 났을 때 그 만족감도 좋지만 뛰면서 느끼는 그런 긍정적인 에너지가 그런 것 때문에 달리기를 오래 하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이건 비밀인데 <laughs> 와이프가 알면 안 되기 때문에 <laughs> 글쎄요. 그래도 다른 운동보다는 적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골프 같은 것도 많이 쳤었는데 골프에 비해서는 적긴 하지만 하, 그래도 뭐 만 원 쓰진 않았겠죠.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다 다시 얘기할게요. 한, 한 오백만 원 넘지 않았, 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시작할게요. 이제 카메라 봐주시면서 해주세요.
저는 한국체육대학교 다니는 스물두 살 이해솔이라고 합니다. 나이키 장갑 이만 칠천 원 정도 하고요. 이거 경량 패딩 유니클로 팔만 원 정도 하고, 뭐 여기 안은 브랜드가 없어가지고 가격대는 모르겠어요. 바지는 학교에서 받은 거고요. 모자는 한 이만 원에서 삼만 원대고, 양말은 논슬립 양말 팔천 원, 그 나이키 줌플라이 식스 십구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저는 개인적으로 워머를 목을 따뜻하게 하면 좀 잘 뛸 수 있는 것 같아요. 호카? 호카 정도. 좀 바, 신었을 때 발이 좀 편하다는 느낌도 많이 들고요. 모자도 되게 편하다고, 챙이 길어서 햇빛도 잘 가려져가지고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저는 학생 선수여서 그냥 저는 업으로 삼고 있는 사람이어서 운동 선수로서 가질 수 있는 적당한 시, 심폐지구력을 갖고 싶어가지고 뛰는 것 같습니다. 제가 뛸 때 탄력이, 탄력 있게 뛰는 스타일은 아니고 쾅쾅 대면서 하는 스타일인데 좀 탄력 있게 좀 가볍게 그런 느낌으로 <laughs> 하고 싶습니다.
네, 이름은 임준형이고요. 서른넷입니다. 어, 신발은 나이키 넥스트 퍼센트 이십만 원대였던 것 같습니다. 타이즈랑 반바지는 데카트론 킵런 제품이고요. 가격은 잘 기억이 안 나서 안에는 또 아디다스 테크 제품이 있고요. 바깥에 아디다스 테렉스 제품, 가격은 십만 원대 중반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모자는 시에라 디자인 십만 원 안 됐던 것 같습니다. 칠만 원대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장갑은 브랜드는 기억이 안 나가지고 네. 어, 비니랑 장갑은 꼭 끼고요. 그리고 최대한 얇은 걸로 한 세네 장씩 입는 편입니다. 네, 장비 그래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최대한 좀 좋은 거 입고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달리는 그 기능성이 좀 중요하고 어쨌든 땀 배출이나 이런 게 좀 잘 돼야 좋은 것 같아가지고 뛸 때도 그래서 그, 그런 쪽으로 신경 쓰고 있습니다. 저도 요즘에 트레일 러닝에 관심이 좀 생겨서 트레일 러닝 대회는 한번 나가보고 싶습니다.
저는 김유진이라고 하고요. 올해 쉰여섯 살이고 자양역에 러너를 위한 카페 저스트 런잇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신발은 온의 어, 클라우드 몬스터 하이퍼를 신고 있고요. 한 어, 이십만 원대 중후반으로 제가 알고 있고, 양말은 저희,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저스트 런잇에서 나오는 양말이고요. <laughs> 네, 만 팔천 원인데 지금 할인해서 <laughs> 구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바지는 안 다를 건데 요건 제가 선물 받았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편해서 요새 잘 입고 있고, 위에 바람막이 피스테는 마찬가지로 저스트 런잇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팔만 구천 원에 어, 현재 판매를 하고 있고요. 어, 위에 모자는 이게 이천십칠 년에 제가 트레일 러닝 할 때 그 굿러너에서 구매했던 살로몬 제품인데 이 가격은 잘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아마 지금은 구매하기 어렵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고 있고, 어, 알바 옵틱스의 안경 제가 끼고 있는데 이게 변환 안경이에요. 그래서 평소에는 맑은 색깔이다가 뛰면은 또 햇빛 받으면 선글라스로 변하거든요. 그래서 아주 잘 쓰고 있는데 이것도 아마 이십만 원대 중후반으로 알고 있고, 달리기는 늘 항상 저한테 친구 같은 존재였던 것 같아요. 약간 스트레스 받을 때나 약간 어, 본인이 스스로 우울해지거나 할 때 달리고 나면 또 땀 흠뻑 쏟고 나면 굉장히 막 또, 또, 또 회복이 있고, 그래서 지금까지 달리기는 제 평생 친구처럼 같이 지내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별하게 언제 달리기 같이 뭐 시작했다라는 것보다는 계속해서 함께하고 있는 친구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뚝섬 한강공원 코스를 굉장히 많이 뛰고 있는데 어, 상당히 좋습니다. 한강의 어떤 바람도 느끼고 햇빛에 강물이 반짝반짝 거리는 것도 좀 보고 또 여러 가지 풍경도 감상하면서 뛸 수 있기 때문에 아주 괜찮은 코스입니다. 제가 이제 그 러너를 위한 카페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이 카페를 잘 운영을 해서 러너를 위한 사랑방으로 더 이제 많은 러너들한테 행복을 주는 달리기를 전파를 하고 싶고요. 딱히 뭐 기록이라든가 이런 목표는 없고 조금 행복하게 오래 달리자 하는 것들이 제 생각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열심히 건강하게 부상당하지 않고 달리도록 하겠습니다.